좋아 보이는데.
이거 제 선물이에요?
엄마가 약속했잖아. 엄마가 약속했잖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머리가 찰랑찰랑하네.
예, 어른들은 이제 서로 서먹하고 서로 눈치 보면서. 지우지우는 근데 이제 오늘 되게 즐거운 일들이 많았거든.
학교에 짱 먹고 왔거든.
재곤이도 한번 제압했고 옆에서 박수도 한번 쳤고. 그러니까
콘트라스트가 맨 처음에 있다가 후반부로 갈수록 그런 것들이 좀 풀리면 되지 않을까.
이게 큰 리듬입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이놈아.
와, 이거 노트북. 오, 이거
푸드, 푸드. 제가 볼 때는 이거 보고 벌써 간파했다고. 어.
우와.
이때부터 벌써 이제 간파한 거지. 당근마켓이네 이거.
아, 이거 노트 이거 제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우와.
음, 암만 문제 생기면 다 같이 머리 음, 맞대고 <laughs> 머리 맞대고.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훌륭하다, 아들. 아, 아, 그러면 열자마자 내
암만 어, 문제가 생기.
뺐어.
완전 삐리하네. 삼십만 원도 안 나네.
음.
아, 그러네. 네, 왔다. 어머! 이게 뭐야? 어떡해.
빼기 같이 가겠어. 그래요.
약물 검사에는 아무것도 없었어.
건달 의리는 저버려도 애비 도리는 지켜야지.
그치 그치.
결국 못 먹어.
결국 못 먹었지. 생각한 그림은 그건데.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이것도 해보고, 야, 이거 너무 오바다 싶으면 이거 국선배님 버전.
컷, 다시요. 오케이입니다.
어우, 지우가 여기서 등장한다 이거지?
예. 미성년자가 없는 데서 내가 대사를 하는구나 이거를. 제가 없잖아 이 자리에.
지훈이 당신이 가서 데려와. 지훈은 할아버지랑 여기 있어.
아, 왜? 나도 같이 갈 거야.
엄마 말 좀 들어! 엄마 말 좀 들어!
이쪽으로.
여보, 도착하면 전화해.
그때 내가 이제 같이
알지?
아니, 내가 해결해드릴게요. 네?
형수야.
부끄러워. 여보! 복합 연기긴 했어.
약간 부끄러움 있더라고요.
아니, 약간 지금 의식하긴 했어. <laughs> 부끄럽진 않았어.
내가 딱 메모해놨거든? 뭐라고 해놨냐. 전투에 가기 전 천사 마지막 아내. 아, 그런 거 좋아. 그런.
지난번에 끊어 끊어 꺼 꺼. 지난번에 우리 애한테 보답해 주신 은혜에 저도 보답 좀 하는 거죠. 네 친구가 너 대신해가지고, 아, 이거 지금 스피커폰 맞죠? 너 대신해가지고.
저희 지금 규태 아버님한테 납치를 당했는데요. 민정이가 아니라 지우가 와 있어야 되는데 민정이가 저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지우를 따라 해봤는데 여기 형님들이 오해해가지고 지금 납치당했어요.
뭐래? 내가 언제부터 걔랑 붙으라니까.
괜찮았어요? 어, 뭐, 그거 아까 우리 베스트 커플상 노리자.
가? 가는 거야? 아니, 안 될 거 보이는데.
그래.
핫팩을 나누는 베스트 커플.
베스트 커플.
진아, 괜찮지? 네, 괜찮습니다. 애들은 건드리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했는데.
오, 난 아직 안 건드렸어.
아, 죄송, 죄송합니다.
샤! 샤!
어, 너무 귀여워.
몇 살이야?